안녕하세요. 물뿜는 하마입니다. 저희가 한 달 전에 1차 요약노트를 공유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기공지 드렸듯이 저희가 2월 28일까지 2차 요약노트를 공유한다고 했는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저희가 살짝 하루 이틀 늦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바로 디데이로서 2차 요약노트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이 1차 요약노트고요. 이제 오른쪽이 이제 새롭게 저희가 정리한 2차 요약노트거든요. 좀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면 이제 51번부터 시작이 돼요. 그래서 할론 13 소화약제 저장량 계산부터 시작해서 뭐 연결송수관 설비, 가압송수장치, 토출량 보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자세하게 써놨어요. 그리고 참고사항도 적어놨거든요. 참고사항은 시험에 많이 출제되지 않거나 저희가 앞으로 출제될 거라고 예상되는 사항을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참고사항도 좀 난이도 있는 시험에서는 나오니까 좀 중요시하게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58, 59 나오고 이제 소방대상물의 설치 장소별 피난기구의 적응성, 이건 좀 암기사항인데 저희가 조만간에 암기법으로 또 별도 정리할 텐데 이런 것도 꼭 외워주셔야 돼요. 이런 거 간과하시면은 시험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계산 문제 다 맞힐 자신 없으시면은 꼭 외워주세요. 그리고 64번, 65, 66 비누화 설명, 현재 비누화 현상 설명, 이거 작년 4회차 때 나왔던 문제인데 대부분 아마 모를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정리했어요. 최대한. 67, 68 쭉쭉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저희가 일일이 다 손으로 썼기 때문에 상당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요약노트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저희가 90번까지 정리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현재까지 정리한 상황 알려드리면 기출문제 7년치를 다 정리했고요. 지금 여기서 빠진 게 저희 포 소화설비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제연설비 빠졌어요. 그 다음에 그 하겐 윌리엄식 관련된 계산 문제 좀 빠졌는데 이 세 가지는 저희가 이제 한 일주일 안에 업데이트 할 거고요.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설비별로 그 비슷한 유형의 문제별로 별도 정리할 거예요. 그래서 정리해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이제 뭐 워드나 한글로 정리해서 일단은 모아서 쉽게 출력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3월 22일까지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이번 2차 요약노트도 한번 보시고 많은 코멘트 부탁드립니다. 기존에 구독하셨던 분들은 별도 이메일 주소 안 남겨주셔도 되고요. 일단 새로 구독하신 분들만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. 저희가 다음 주 안으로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 코로나가 있지만 오히려 더 집에 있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공부하는 데는 좀 더 유리한 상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